선을 고르세요.
8시, 10시 이래 마치다 오늘 일찍 왔다. 칼퇴, 칼퇴. 어머야, 피 먹지 말아봐라.
출발이 좋네요.
그마이 피를 먹나? 한 장 줘서.
감사합니다.
10근 넉 장. 나한테 욕 없나? 오, 솔 좋다. 네가 미션 하겠니? 하소 미션. 나기는 내가 나에 쓰겄다. 어머야,
쌌어요.
잘 먹을게요.
썼다야. 그걸 또 잡숫네. 하, 얄미워라.
새 5마리가 모였네요.
고도리까지 했다.
원고했습니다.
밉대 밉대 밉세이다.
비성공입니다.
투고했습니다.
들어라.
쓰리고 가봅시다.
시리고 맞았다 인겨. 이거 어쩌을까.
스톱! 그만 끝낼게요.
아쉽게 지고 맙니다.
와, 풀로 따가네. 피망씨. 그래도 나한테 기회를 한번 주네. 닉네임대로 가게 만들어 드려야 되겠네. 한 장 주시고, 예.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닉네임대로 가게 해드려야 되겠어. 또 한 장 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닉네임대로 보내드리오리다.
미션 성공 김장하시죠.
두 장으로 구성된 파판입니다.
디페가 붙어줘야 난다, 아이가. 뭐야, 씨. 난이 좀 주소, 난이. 이홍다이를 줄까? 난이 주소, 난이. 그렇지.
싹 쓸어갔습니다.
수리, 수리, 마수리, 원곡.
네, 출발 원고했습니다.
내 잘못했다. 시도발걸.
찰떡같이 잘 맞았군요.
똥쪽이다, 똥쪽. 들어봤는겨. 똥쪽.
스톱합니다. 가뿐하게 승. 하하, 출발이 좋군요.
보너스 한 장. 와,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
좋은 거 지으셨네. 한 장 줘서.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나는 못했고, 또이또이 지갖고 낼 것도 없다.
한스!
미션을 해보노. 약올라리, 약올라리. 참, 안 짓는 게 없네, 저 양반은. 내가 또 당했다, 또 당했어. 아이고, 이놈 피망아. 완전히 맥이네, 맥이야.
고!
미션 성공.
뻑입니다.
샀다. 그건 내한테 오나? 풍아! 안 오네.
미션 성공입니다.
그래도 상관이다. 고.
톱!
다음 기회를
이것도 나가야 되나? 아, 또
출발이 좋네요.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따닥. 똥 던졌으면 쌀 뻔했네요.
삼광입니다.
상광이야. 벌써 미션을 6배나 했어. 저런 게 다 있나?
폭탄합니다.
그래도 내가 나이 안 되겠나? 어메, 멍줘도 나고 뭘 줘도 나네. 자, 야스, 스톱 아인겨.
스톱.
어메, 어메 따기 힘든 거.
가뿐하겠습니다.
장현우님 반갑습니다. 아, 따기 힘들다, 따기 힘들어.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이번에 좀 따보자.
기분 좋은 시작이에요.
한 장 주시고.
잘 가져가겠습니다.
와우, 쓰리군요.
또 쓰리를 하노. 아, <laughs> 진짜 얄밉네. 얄궂대, 진짜로. 짓네, 짓어. 이건 좀 뭐지?
삼광입니다.
강박이라는데 뭐 내야 되노? 아, 이 공짜를 피박이 강박을. 얄궂네, 얄궂자. 아, 얄궂네.
고!
참. 환장할다.
투고!
꼴은 맞아봤네. 안 줄 수도 없고, 그죠? 짓네, 또 그것을.
4광 4점 그리고 가봅시다.
됐다. 광박 됐다. 니 맘대로 해.
스톱, 그만 끝낼게요.
12고를 또 맞아봤네.
아쉽게 지고 말
이승철님 반갑습니다. 와, 오늘 진짜 안 됩니다.
기분 좋은 시작이에요.
연달아 계속 안 되네. 나한테 이 칼 낀겨.
협박했습니다.
협박이라 해. 뭐고 이게? <laughs> 미치겠네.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나 깜짝 놀랐다, 아닙니까? 와, 솔 짓는 줄 알고 진짜 놀랬다, 이거.
원고했습니다.
또 탐 맞나?
광이 3장 모였습니다.
나는 틈만 나면 탐 맞네. 어찌라는 그러노? 피박인데. 박됐다.
잘 먹을게요.
법대로 와서 법대로.
스톱. 그만 끝낼게요.
다음 기회를
이 양반 1억 있었는데 3억 만들어줬네. 한 장 줘서.
한 장 가져가겠습니다. 하하, 출발이 좋군요.
아니, 내가 잘못 눌렀다. 초단인데. 2, 2, 2, 2.
4장 흔들고 폭탄 예약합니다.
폭탄 한 방 맞아줘서.
3장 폭탄 투하.
야스. 바닥패 안 보이시다. 바닥패 보기. 바닥패 보기. 물거 없지? 스톱.
스톱합니다. 승리.
보자, 보자. 이번에야말로 내가 만가에 하겠어.
와우, 패가 잘 들어왔는데요.
한 장 줘서.
감사합니다.
그래. 미션부터. 깼네. 네 배인데. 맞아. 고도리 비상 8. 바닥 보자. 없다. 완고.
고!
아이씨, 물게 없네. 예이. 야스. 물거 없지만 스톱 하겠습니다.
스톱합니다.
<laughs> 물거 없으면 스톱 해야지.
승리.
그거 하면 안 돼. 야, 너 또 손잡았는데 또 총통하니?
아쉽게 지고 말았네요.
와, 총통하네. 손 뺏기고 3P도 뺏기네.
첫 벅입니다.
호! 이거 웬일이고? 3P 줬어.
잘 먹겠습니다. 오, 배가 잘 들어왔네요.
<laughs> 3P 줘서 내 배 아파 죽을 뻔했는데 3P 줬어.
미션 성공.
<laughs>
긴장하십시오.
흔들었습니다.
거의 흔들었나? 이거 초단 가와야 안 되겠나? 해놨는 초단인데. 던지고. 오야, 하자. 완고.
원고했습니다.
니도 탄 한번 맞아라. 아마야,
뻑입니다.
Thank you.
탄이라 카이때네. 왜 니가 먹노?
잘 먹겠습니다.
니도 탄 한 맞아라. 맞아주면 안 되겠나? 이거 좀 피박 붙잖아. 이거 좀 고돌이 날아가는데. 아이, 몰라. 고다.
투고입니다.
1점밖에 안 되잖아. 자,
네, 출발.
시리공 아인겨.
쓰리고 가봅시다.
가자, 가자. 그래, 그래.
미션 성공. 긴장하십시오. 승리.
<laughs> 드디어 보냈다. 아이고, 힘들어래. 아이고, 디라. 보내기가 이래 힘들었어야. 아이고, 돈 1억 따기가 이래 힘듭니다. 땀나네.